안녕하세요. 아람누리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생님과 이렇게 인터넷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생활 모습의 변화를 통해 우리 경제의 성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옛날의 텔레비전과 오늘날의 텔레비전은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말해볼까요? 옛날의 텔레비전은 작고 흑백이었는데 오늘날의 텔레비전은 크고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의 텔레비전은 화상회의도 가능하죠. 더 나아가 집에서만 볼 수 있었던 텔레비전을 휴대전화로 시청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옛날과 비교하여 주택, 교통, 교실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날의 주택의 모습은 옛날과 비교하여 어떻게 달라졌나요? 사진에 보는 것처럼 옛날의 주택의 모습과 요즘 현대의 주택의 모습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옛날 주택과 오늘날 주택을 비교하면 어, 전기 및 수도 시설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전제품이 있어서 생활이 편리합니다. 옛날에는 초가집, 기와집이 많았지만 오늘날에는 주택, 아파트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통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의 변화의 모습을 사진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도로의 넓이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맞아요. 많이 넓어졌죠. 그리고 자동차의 대수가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한눈에 볼 수 있듯이 자동차의 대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건물들의 높이도 많이 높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의 모습을 정리하자면 자동차 수가 많아졌다. 도로가 더욱 넓어졌다. 도로 주변의 건물들이 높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실의 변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옛날과 오늘날의 교실의 변화를 사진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교실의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책상도 바뀌었고 선생님이 있는 칠판 주위에 텔레비전이 생겼죠. 그리고 냉난방 시설이 확충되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교실 속에 있는 학생 수를 비교해 보아도 왼쪽의 옛날 사진 속에서는 굉장히 많은 학생이 어, 밀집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오늘날에는 학생 수가 많이 줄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쓰는 학용품의 질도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옛날과 오늘날의 교실의 모습을 비교하면 교실, 의자, 책상 등 환경이 많이 좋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한 학급당 학생 수가 줄어들었고 학용품의 질이 좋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 때문일까요? 네, 맞아요. 경제가 매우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과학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달라진 생활 모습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경제 성장에 따른 생활 모습의 변화를 비교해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의 농촌의 모습과 이천 년대의 농촌의 모습, 와, 많이 다르죠? 그럼 앞으로도 경제가 더욱 발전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맞아요. 생활이 더욱 편리해질 것이고 교통과 통신이 더 발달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여유 시간이 많아져서 여가 시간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생활 모습의 변화를 통해 우리 경제의 성장을 알아보았습니다. 주택, 교통, 교실의 변화 모습을 살펴보며 경제가 성장하면서 생활 모습이 많이 변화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이 발달하여 우리의 생활이 더욱 편리해졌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